샬롬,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제7장 25절에서 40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전혀 모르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되고 또 가정을 이루는 것은 정말 신비에 속한 일입니다. 이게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일은 아닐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성경은 하나님이 가정을 만드셨대요. 하나님이 이 땅에 만드신 기관이 둘이 있는데 교회고 또 하나는 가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정하든 안 하든 전혀 낯선 사람이 만나서 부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가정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요, 경험하게 하셔요. 가정을 통해서 인간이 지극한 행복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남편과 아내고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기관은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행복을 잃어버리고 가정에서 뭔가 어려움이 생기면요, 인간의 삶의 질은 극단적으로 오르내립니다. 가정이 행복하면 다소간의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이겨내요. 그러나 세상 일은 술술 잘 풀리는 것 같은데 가정이 불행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불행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 가정은 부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목사로서 이렇게 주례할 때가 있습니다. 주례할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빼놓지 않고 해요. 이제는 두 분이서 독립된 존재가 아니다. 이제는 같은 마음으로 함께 협의해서 상호 책임적으로 살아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들려줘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랑하기 때문에 만났다면 이제는 사랑하기 위해서 살아라. 살다 보면 어마어마한 결점들, 흠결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또 연애할 때 좋은 모습만 보이죠. 저 하늘에 별을 따다가 주겠다고 그러는데 손에 물 안 묻히고 살게 하겠다는데 다 속이는 말입니다. 이게 살다 보면 그렇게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살다 보면 어려움이 있고 새끼들 기르려면 어떻게 해요? 부부가 합심해서 장사라도 해야 되고 노점이라도 해야 되고 무슨 일이라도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꾸준히 일을 부부가 함께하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위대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랑하기 위해서 사셔야 돼요. 사랑하기 때문에, 이건 조건이잖아요. 사랑하기 위하여, 이건 목적이에요. 목적을 따라 사는 것이 행복이죠. 그 다음에 꼭 제가 잊지 않고 해주는 이야기는 성경적인 원리를 따라서 살아야 된다. 부부가. 성경적인 원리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이 가정의 주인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지. 첫째, 하나님이 주인된 가정으로 인정하라. 두 번째, 남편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것이 성경적 원리고요. 또 아내는 남편을 존경해야 되는 것이 성경적인 원리죠. 아이고, 존경할 건덕지가 하나도 없다. 그래도 남편이기 때문에 존경해야 돼. 아이고, 사랑할 건덕지가 하나도 없다. 그래도 아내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권면도 아니고 명령이, 하나님 명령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이 주 안에서 평안하세요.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결혼에 대한 혹은 재혼에 대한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적 권위를 갖고 명령할 수도 있는데 이 결혼 문제만큼은 명령을 안 하고 권면을 해요. 권면해요. 이게 뭔고 하면 결혼을 나처럼 독신으로 사는 것이 참 좋다. 그렇지만 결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정말 복된 선물이기 때문에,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도 좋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결혼 안 했죠? 아내가 없어요. 가정은 없단 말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laughs> 확신 가지고 뭡니까? 이 권면할 수 있는 그런 이 뭐랄까요? 자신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것들이 조금 떨어져 있을 수도 있었겠다. 결혼 안 해봤으니까. 그렇지만 신앙적인 차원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뭐 독신으로 살든 결혼으로 살든 목적은 하나잖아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결혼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어떤 관점에서 결혼을 봐야 되는가, 또 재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까지도 생생하게 권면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 내에 이런 결혼 문제, 또 재혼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신앙생활과 결부해서 교회 생활과 결부되어서 있었기 때문에 이런 권면을 구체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본문 말씀 한번 보실까요? 25절 보세요. 처녀에 대하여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명령이 아니고 사도적인 판단으로 권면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수준이죠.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그래서 여러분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렇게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이 임박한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재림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 그러니 그냥 혼자 사는 것이 좋겠다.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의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임박한 환난과 결혼과 이게 맞물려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26절에 보니까 이 바울의 마음속에는 항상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생각, 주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마음으로 고정되어 있어요. 임박한 환난, 때가 가깝다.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가능한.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습니까? 29절 말씀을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그때가 단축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혼자 지내는 것이 좋다. 권면이다. 또 하나는 여러분 31절 보세요. 31절 보면 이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 외형은 지나간다. 외형은 지나간다. 결혼해도 지나가고 이게 다 지나가는 거다. 이런 차원에서 지금 결혼 관련해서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자, 혼자 지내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27절 보세요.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노이기를 구하지 말아라. 네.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아라. 중요한 것은 28절인데요. 장가를 가는 것도 죄 지는 거 아니고 처녀가 시집가는 것도 죄 지는 거 아니다. 그러나 결혼하고 시집자고 장가가면 육신의 고난이 있다. 이걸 생각하면 그냥 혼자 사는 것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결혼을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하고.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밀착시켜서 정말 집중하기 위해서 꼭 결혼해야 되겠니? 뭐 이런 거죠. 네. 그러면서 하나 덧붙입니다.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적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죠. 예. 그 다음에 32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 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그것이 그리스도인인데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까? 벌써 마음이 갈리잖아요. 이걸 염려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이 결혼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을 어떻게 더 사랑하고 어떻게 임박한 예수님의 재림을 더 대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권면을 으로 이렇게 결혼 관련해서도 교훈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사도 바울이 무엇에 관심 갖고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요. 이것은 결코 어긋난 교훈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주님께 결혼했든 안 했든 집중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35절 말씀을 보실래요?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다. 주를 섬기게 하려 합니다. 흐트러짐 없이. 그런 차원에서 지금 권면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약혼자에 대해서도 권면합니다. 약혼한 사람들, 약혼을 해놨는데 뭐 시간이 지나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 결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뭐 안 하는 것도 무방하다. 예. 그런데 또 뭐 할 필요가 있다면 또 하는 것도 무방하다. 뭐 이런 권면입니다. 특별히 신앙적인 차원에서 약혼을 해놨는데 신앙적인 차원에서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으면 결혼 안 하면 되는 거고, 또 결혼의 필요를 느끼면 또 결혼을 해도 무방하다. 예, 그러나 38절을 보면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는 거니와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laughs> 그랬습니다. 결혼하지 않는 것. 바울은 독신으로 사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주님 때문에. 네. 그렇지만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 결코 부부로 행복하게 잘 사세요. 결코 바울이 그 나쁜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행복을 누리도록 주신 거니까. 그 다음에 39절에 보면 재혼에 대해서도, 여러분 재혼에 대해서 요즘 굉장한 이슈잖아요. 요즘 옛날 같으면 뭐 그야말로 뭡니까, 시댁 귀신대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자식들 때문에라도 눈물을 머금고 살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잖아요. 요즘은 뭐 조건이 안 맞고 또 마음이 틀어지면 또 다 헤어지니까. 헤어지고 그냥 독신으로 살면 문제가 없겠지만 또 뭐 재혼을 하잖아요. 재혼할 때 이 꼭 기억하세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다가 이혼을 했고요. 재혼해야 하게 되는 경우는 단서가 여기 있습니다. 39절입니다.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배우자가 혹 뭐 어쩌다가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또 사별을 하거나 그런 경우에 재혼을 하려고 하면 꼭 믿는 사람하고만 해라. 믿는 사람하고만 해라. 믿는 사람도 보통 믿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예수님을 만나 거듭난 사람하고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권면입니다. 그리고 내가 내 뜻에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그냥 지내는 것이 복이 있다. 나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 생각하노라. <laughs> 바울이 이 구원에 관련해서는 단호하고도 확실한데 이 결혼 관련해서는 그냥 권면 정도로 이렇게 그칩니다. 왜냐하면 이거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우리는 주의 것이고 주님 영광을 위해 삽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복된 가정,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귀한 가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 되길 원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에 믿음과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